아까 이름 뭐였더라?
이건 거 같아. 이거 십일만 원 이거.
아니야, 우리 아까 십일만 원 아니었잖아.
아니, 이걸로 들어가면 칠만 원으로 떠.
R L A
R L A.
R J S.
그냥 김건희라고 해야지.
어, 김건 사사 골뱅이 지메일. 하자도 못치노.
어, 뭐 에어컨도 있, 있, 있는데 겨울이잖아. <laughs> 셔틀 탈래?
얼마, 얼만데?
We
욕하지 마라.
have a lot of we need 뭐야?
어?
We need 아니야 아니야.
Storage.
We need
Storage 하면 되지.
아니야.
야, 왜, 왜, 왜?
자, 이렇게 숙소를 찾았습니다. We have a lot of things. 그 다음은 오케이. 암튼요. 이 차 시도. 왜 자꾸 잔액 부족 뜬다니까? 돈 이거 주작 아니야?
아니, 그 돈이, 그니까 내 말은 십육만 원 딱 있어야 되는.
어, 됐다 됐다 됐다. 해외 승인 됐어.
모바일에 저장, 어. 아니야, 공, 십 해도 돼. 어. 나한테도 해줘.
결제 완료. 결제 완료 바로 됐고 사 박 오 일에 십오, 십육만 원. 이메일 전송. 야, 여기 주소 이거 뭐 다 있겠지? 일단 예약은 했고 됐어요. 부킹 점 컴 부킹 점 컴 메모해야 돼. 부킹 점 컴 됐고 뭐 해야 되냐 이제? 자, 숙소 예약을 다 했는데 이제 뭐 해야 되냐?
공팔은
그거 살짝 어렵다 만드는 거.
미스터,
그 집 주소 치는 게 있거든?
어.
그 집 주소 치는 게 어려워.
First name, 김. 맞지? 야, middle, 야, first name이,
First name이 성이야.
어.
이름인가?
<laughs>
이름인 것 같아. 이름이야. First name이 이름이야. 어, middle name은 없어.
이름, 그래.
Shit.
First name은 이름. 이게 뭔 소리야? What are your con, contact details?
와, <laughs> 나도 이거
Korean
그 호주 가기 전에 한국에서의 그거 South Korea 있거든?
country code. 어.
아니야, Korea Republic이다. K로 가야 돼.
What is your birth? 십오 일 공육 오, shit. 오? 어, 그래.
무슨 일이야?
어, 큰일 날 뻔했네. What is your correct?
<laughs> 그게 제일 어려워. 주소인데
어. 아, 근데 이 주소를
그거 너네 집 주소야. 나 그냥 대충 썼거든?
아닌데? 여기
어, 아니야?
아, 아니구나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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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 주소 맞네.
그, 응.
아, 이거 다 맞는 거 맞지?
어, 근데 이거 사진 찍어놔.
찍었어.
어, 됐어, 됐어.
뭐야? Your net bank client number, 이게 뭔 소리야?
일단 다 찍어놔.
Client number. 이게 account number잖아.
일단 모르겠는데 찍어놨어?
어, 찍어놨어.
그래, 됐어, 그럼. 롤이나 할까? <laughs> 다 끝났는데 롤이나 할까? 이제 롤 할 날도 며칠 안 남았어.
뭔 소리야? 호주로 해야 되는데.
어?
호주로 해야 되는데. 야, 너 보험 가입했어?
호주로. 어?
뭐 언제 하려고?
아직 안 했어. 내일 월급 받고 찾아보려고. 오늘 커먼웰스 이 친구 만들었고, 집 구했고,
집 안 구했지. 숙소 예약했지.
아니 아니 임시숙소 임시숙소 구했고, 그다음 뭐 했어?
백패커스. 이제 롤.
어, 그러면 세 개 오늘 일을 세 가지 했으니까 보람차게 살았다고 할 수 있어.